법화경의 칠비는 법화경에서 설하는 일곱 가지 비유입니다. 법화경에는 알기 쉽게 비유를 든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라도 행복해지는 법을 누가 들어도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한 크나큰 자애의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삼거화택의 비유. 불타는 집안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 위험해. 법화경 비유품 제삼. 어느 대부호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많은 재산과 자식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집에 불이 났고 거세게 타오르며 순식간에 온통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집안에는 어린 자식들이 있었지만 노는데 정신이 팔려 아버지가 밖으로 나와라 하고 외쳐도 듣질 않았습니다. 이때 아버지는 지혜를 내어 아이들에게 너희들이 가장 좋아하는 양수레와 사슴수레 그리고 소수레를 줄게 하고 말해 모두 밖으로 나오도록 했습니다. 아이들은 기뻐하며 불이 난 집에서 나왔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약속한 수레보다 훨씬 멋진 보석으로 장식한 대백우거를 주었고 아이들은 몹시 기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버지를 부처로, 아이들을 민중으로 비유했습니다. 양수레, 사슴수레, 소수레는 부처의 여러 가지 가르침인 삼승에 비유했습니다. 대백우거는 법화경에서 말하는 최고의 가르침인 일불승에 비유했습니다. 불교에는 방대한 가르침이 있는데 그것은 불이 난 집에서 민중을 구하려는 수단, 즉 방편이고 부처가 진정으로 주려고 한 것은 최고의 가르침인 법화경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자궁자의 비유, 대부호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혀 몰랐던 남자. 법화경 시내품 제사. 매우 부유한 장자에게는 아들이 있었지만 어릴 적 집을 나갔습니다. 장자는 오랫동안 아들을 찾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가난한 남자가 우연히 장자의 대저택에 들렀습니다. 찾고 있던 아들이었습니다. 장자는 남자가 자신이 찾고 있던 아들임을 바로 알아차렸지만 아들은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으리으리한 집에 겁을 먹고 도망쳐버립니다.
그래서 장자는 자신을 아버지라고 밝히지 않고 아들을 데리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청소일부터 시켰습니다. 아들은 오랫동안 일하면서 점점 대저택에 익숙해져 안심하게 됩니다. 장자는 임종이 가까워지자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진실을 알립니다. 실은 저 청소부가 내 아들입니다. 내 아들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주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아들은 놀라며 몹시 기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장자를 부처에, 아들은 불제자에, 재산은 부처의 경애에 비유했습니다. 가난한 아들이 처음에는 겁을 먹고 장자에게 가까이 가지 못한 것처럼 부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얕은 가르침에 만족해 자신이 부처가 될 수 있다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낮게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부처는 시간을 들여 여러 가르침으로 이끈 다음 마지막에 누구라도 부처와 같은 경애가 된다는 법화경의 가르침을 나타낸 것입니다. 삼초 이목의 비유. 비는 모든 풀과 나무에 공평하게 내린다. 법화경 약초유품 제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들판에는 크고 작은 다양한 풀과 나무가 비에 촉촉히 젖고 있습니다. 어느 곳이나 공평하게 비가 내리면 작고 가련한 튤립은 튤립답게, 우뚝 솟은 삼나무는 삼나무답게 받아들입니다. 각자 천차만별의 개성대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비는 부처의 가르침에, 초목은 다양한 민중에 비유했습니다. 부처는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자비를 베풀면서 사람들의 능력이나 개성에 맞게 다양한 가르침을 설했습니다. 그 가르침은 듣는 사람에 따라 다양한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법화경을 설함으로써 모든 사람을 똑같이 윤택하게 하고 부처의 경애인 불계를 열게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화성 보처의 비유. 저 성을 봐라. 보물은 가까운 곳에 있다. 법화경 화성유품 제칠.
보물을 찾아 험난한 여정을 떠난 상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도중에 지친 상인들은 더 이상 못 걷겠어, 돌아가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때 상인들의 리더가 신통력을 발휘해 가상의 성인 화성을 만들어냅니다. 저기를 봐라. 저곳에 훌륭한 성이 있다. 저기까지 가면 편하게 쉴 수 있으니 힘내자 하고 격려합니다. 상인들은 힘을 내어 가상의 성으로 향합니다. 상인들이 가상의 성에 도착해 피로를 풀고 활기를 되찾자 리더는 가상의 성을 없앱니다. 그리고 자, 가자! 보물은 가까운 곳에 있다! 하고 말해 모든 사람을 목적지로 이끌었습니다. 리더는 부처에, 상인들은 불제자에, 가상의 성은 법화경 이전에 설한 임시의 가르침에, 보물은 법화경에 비유했습니다. 이 비유는 부처가 법화경이라는 보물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자 임시의 가르침인 이전경을 설해 이끌어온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의리주의 비유. 보물을 지니고 있음에도 가난으로 고생한 남자. 법화경 오백 제자 수기품 제팔. 한 가난한 남자가 부자인 우인을 만납니다. 가난한 남자는 우인의 집에 초대를 받아 술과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습니다. 그러다가 남자는 술에 취해 잠들어 버립니다. 우인은 일을 하러 나가야 했습니다. 가난한 남자에게 아주 비싼 보물 구슬을 주려고 했지만 남자는 아직도 술에 취해 잠들어 있어 할 수 없이 남자의 옷 속에 보물 구슬을 넣고 꿰매었습니다. 그러나 술이 깬 남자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다시 가난에 시달리며 떠돌아다녔습니다. 시간이 흘러 우인은 남자와 다시 만납니다. 그런데 남자가 아직도 가난한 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에 놀라며 보물구슬을 옷 속에 꿰매어준 사실을 알려주고 앞으로는 걱정 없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나 하고 말했습니다. 우인은 부처에, 가난한 남자는 민중에, 보물구슬은 불계에 비유했습니다.
이 비유는 누구든지 자신의 마음속에 불계라는 무상의 보물을 지니고 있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 괴로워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개중명주의 비유. 왕이 상투 속에 넣고 지켜온 보물. 법화경 안락행품 제십사. 정의로운 전륜성왕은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며 함께 싸우는 자신의 병사들에게 공적에 따라 여러 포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륜성왕은 상투 속에 있는 보물 구슬만은 결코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용감한 병사가 큰 공을 세우자 전륜성왕은 그 모습에 기뻐하며 상투 속에 있는 보물 구슬을 꺼내주었습니다. 왕은 부처에, 병사는 불제자에, 여러 포상은 법화경 이전의 다양한 가르침인 이전경에 비유했습니다. 그리고 상투 속에 있던 보물 구슬을 법화경에 비유했습니다. 이 비유는 부처가 사람들을 구제하고자 온갖 법을 설해 이끌어 점점 성장시켜 마지막에 최고로 소중한 가르침인 법화경을 설한 것을 나타냅니다. 양의 병자의 비유. 병에 걸렸음에도 약을 먹으려 하지 않는 아이들. 법화경 여래 수량품 제십육. 어느 날 명의인 아버지가 집에 돌아와 보니 아이들이 독을 마시고 몸부림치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곧바로 최고의 약을 지어줍니다. 약을 마신 아이들은 금세 병이 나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독이 몸속 깊이 퍼져 약을 의심하고 마시지 않으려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아버지는 타국으로 떠날 것이다. 여기에 아주 좋은 약을 두고 갈 테니 꼭 마시렴. 이라는 말을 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 뒤 타국에서 온 심부름꾼은 아이들에게 너희 아버지는 타국에서 돌아가셨다 라는 말을 전합니다. 아버지의 소식을 들은 아이들은 모두 놀라고 슬퍼하며 아버지를 진심으로 그리워합니다. 슬픔으로 인해 비로소 깨달은 아이들이 아버지의 유품이 되어버린 약을 마시자 금세 병이 나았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는 기뻐하며 다시 집에 돌아와 건강해진 아이들과 만났습니다. 명의는 부처에, 약을 먹지 않는 아이는 민중에, 양약은 사람들을 괴로움에서 구제하는 법화경에 비유했습니다. 이 비유는 부처의 생명은 영원하며 항상 현실 세계에서 민중을 구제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일부러 열반의 모습을 나타내 민중에게 부처를 그리워하게 하고 양약인 법화경을 수지하도록 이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